상황인데요. 교도소에서 노역을 시키는 대신 갱생을 지원하는 방향으로 전환했습니다. 1,800명의 재수자를 수용하고 있는 후추 교도소입니다. 재소자 이름을 부를 때는 씨를 붙여 부릅니다.
タイヤの方。3は、運転席の。
약물 의존증이 있는 재수자에게는 경험자를 초청해 이야기를 듣게 하고 노령층 재소자에게는 치매 방지 교육을 실시합니다. 장애가 의심되면 의사 진단을 받아 장애인 수첩 취득도 돕고 있습니다.
社会復帰に必要なニーズに応じて処遇していくと。
또 다른 소년 교도소에서는 단체 토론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의사소통 능력을 길러주겠다는 취지입니다.
話を進めていくんで、なんか深く自分の事件について考えさせられることはありますね。
수용자들에 대한 사회 복귀를 돕자는 취지의 제도 개편에 대해 일부에선 범죄 피해자들의 심정도 함께 배려해야 한다는 반론도 만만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KBS 월드뉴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강원 뉴스입니다. 강원경찰청은 제21대 대통령 선거 투표일이었던 그제부터 어제 새벽 5시까지 강원 도내에서 투개표 관련 신고 18건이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유형별로는 투표 방해와 소란 1건, 투표소 내 폭행 1건, 선거 벽보 훼손 2건이었습니다. 경찰은 그 밖에는 오인 신고 등 범죄 혐의점이 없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제21대 이재명 대통령에게 통합에 힘써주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김 지사는 어제 공식 입장문을 통해 이재명 대통령에게 축하 인사를 전하고 이제는 국민 전체의 대표자인 만큼 통합에 힘써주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어제 서울 국회에서 열린 제21대 대통령 취임식은 간소하게 치러지면서 전국 광역단체장들의 참석은 모두 취소됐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강원도의 표심은 여전히 보수 쪽에 기울어 있다는 게 다시 한번 확인됐는데요. 하지만 이 안에서 변화의 움직임도 감지됩니다. 박상용 기자가 분석했습니다.
비상계엄으로 촉발된 탄핵 정국, 국민들은 정권 교체를 선택했습니다. 전국 득표율 49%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됐습니다. 반면 강원도의 표심은 조금 다른 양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강원도에서 준 득표율은 44%, 전국 득표율보다 5%포인트 이상 낮습니다. 특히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의 득표율을 3%포인트 정도 밑돌았습니다.
KBS 춘천의 여론조사에서 나타난 것처럼 민주당 우위 전망 속에서 강원도 보수 표심이 막판 결집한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이로써 강원도는 부산, 경남, 대구, 경북과 함께 정치적 보수 성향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한반도 서쪽은 진보 성향, 동쪽은 보수 성향으로 양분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역대 대선 결과와 함께 놓고 보면 이 안에선 뚜렷한 변화도 감지됩니다. 2017년 제19대 대선에서 민주당 문재인 당시 후보의 득표율은 34%, 제20대 대선에선 이재명 당시 후보가 42%를 득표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이재명 대통령의 득표율은 44%를 넘겼습니다. 민주당 계열 대선 후보 가운데는 역대 가장 높은 득표율입니다. 보수 진영의 텃밭으로 불리고 있는 강원도에서 진보 정당의 정치적인 외연이 확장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이 제20대 대선에서 10% 넘는 후보 간 격차를 3%대로 줄여 이러한 변화를 방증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KBS 뉴스 박상용입니다.
육동한 춘천시장은 어제 시청에서 이재명 정부 출범에 따른 지역의 공약 이행 계획을 밝혔습니다. 육 시장은 이 자리에서 정원산업과 바이오 중심도시, 은퇴자 행복마을 조성, 광역교통망 조성 등 춘천의 5대 공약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특히 도시재생혁신지구 지정과 축구 전용 경기장 건립에 대한 이행 방안도 제시했습니다. 춘천시는 새 정부의 인선이 마무리되는 대로 정부 각 부처와의 협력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강원지부가 초등 늘봄학교에 극우 성향 단체인 리박스쿨이 침투했다는 의혹에 대한 교육당국의 철저한 진상 규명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강원도 내 늘봄학교와 리박스쿨이 연계돼 있는지를 즉각 조사하고 관련 제도의 전면 재점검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강원도교육청은 교육청 차원에서의 즉각적인 현황 파악은 어렵다며 교육부 전체 조사에 적극 협조하고 필요할 경우 자체 조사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원주시 장미축제위원회가 이달 8일까지 단계동 장미공원에서 제23회 원주 장미축제를 엽니다. 축제장에는 15,000제곱미터 꽃밭에 20가지 장미 2만 송이가 피었고 장미가요제와 지역예술팀 축하 공연 등이 열립니다. 철원군도 이달 22일까지 고석정 꽃밭을 재개장합니다. 꽃밭은 23만 제곱미터 규모로 유채꽃과 청보리, 붉은 양귀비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쾌청한 하늘 아래 초여름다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름의 세 번째 절기인 망종인 오늘은 절기답게 좀 더 더워지겠는데요. 춘천의 낮 최고 기온 28도로 어제보다 3, 4도가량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다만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오르는 만큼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얇은 외투를 챙겨 다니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늘이 맑게 드러나면서 낮 동안 햇볕이 뜨겁게 쏟아지겠고요. 강원도 전역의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제도 꼼꼼히 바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 한낮에 춘천이 28도, 홍천과 횡성 28도를 가리키겠고요. 원주와 영월 27도, 평창 26도로 영서 지역은 어제보다 기온이 3도가량 오르겠습니다. 전 해상에서 물결은 0.5에서 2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낮 기온은 30도에 다다르는 등 여름더위가 계속되겠고요. 일요일인 모레는 영서 내륙과 산지 곳곳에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사실을 알리세요. 비상연락장치는 전